안녕하세요, 트라하 롤큐입니다. 2020년을 맞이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민족 대명절 설날이 벌써 한 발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설날 기념으로 트라하에서는 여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전에 진행하고 있던 이벤트를 포함해 새롭게 추가된 설날 이벤트까지 모든 이벤트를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선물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맞이 7일 출석 이벤트 제2탄이 시작됩니다. 1월 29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로 지난 이벤트에서는 총 7일 출석 시 전설 소환수, 펫 소환 상자 1개를 가져갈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7일 출석 보상은 그대로 추가적으로 3일차 출석 보상으로 전설 정령카드 소환 상자 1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출석만 하더라도 많은 아이템을 받아갈 수 있는 기회일 것 같네요. 놀이개 모아 보상 놀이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필드 몬스터를 처치하고 놀이개를 획득하세요. 획득한 놀이개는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는 2월 12일까지 진행되므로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잊지 말고 놀이개를 아이템으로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신명나는 주사위 한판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2월 11일까지 진행되는 이 이벤트에서는 1일 미션을 수행해 주사위를 획득하고 주사위를 굴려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주사위를 굴릴 때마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며 총 12회 완주 시 총 다이아 450개와 전설 정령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1일 미션도 어려운 것이 아니니 주사위를 많이 모아보세요. 명절 특별 선물 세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1월 24일부터 1월 27일 설 연휴 동안 접속만 하시면 새해 선물 상자, 그리고 매일매일 겨울 선물 상자 1개가 지급됩니다. 새해 선물 상자 오픈 시 대형 행동력, 노동력 회복약, 각종 강화재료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고 겨울 선물 상자에서는 전설 정령카드, 소환수, 펫, 실리온의 가오, 무기 강화석 등 각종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설 연휴 동안 가족들과 대화하면서 틈틈이 접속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핫한 선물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 이벤트는 1월 21일부터 진행됐었죠. 1월 27일 설이 끝날 때까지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처음 접속한 계정 우편함으로 다이아 100개와 행동력 100포인트를 지급합니다. 또한 이벤트 기간 동안 게임에 접속하시면 검정색 고급 패션 마스크를 드리는 이벤트죠. 추가적으로 기존 진행되던 이벤트도 그대로 진행 중입니다. 접속만 하더라도 전설 정령 카드, 펫, 소환수를 얻을 수 있는 전설 대란 이벤트, 필드 몬스터를 처치하면 각종 보상을 주는 신년맞이 몬스터 처치 이벤트, 새롭게 트라하를 시작하거나 복귀하신 분들에게 전설 정령카드, 펫, 소환수를 지급하는 새해맞이 신규 복귀 이벤트 때문에 이번 설 동안 게임에 접속만 하더라도 무수하게 많은 아이템을 얻어갈 수 있으니 혹시 설에 만나는 가족분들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트라하를 시작할 좋은 시기이니 추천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